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리 저 중앙대학교 후배, KBS 중앙대학교 후배 곽정희 씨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.
자, 우리 곽정희 씨 제 인생의 최대의 작품.
아, 제가 1972년도 TBC 13기를 데뷔를 했는데요. 저는 그 어머니의 똥새라는 데뷔작을 제일 최고의 작품으로 꼽고 있고, 요 근래는 아마 여러분들께서 사랑과 전쟁의 못된 시어머니라는 기억을 많이 하실 거예요.
많이 나왔지, 많이 나왔지. 나는 못된 무당으로 많이 나오고.
네. <laughs> 언니가 저희 중대 연극영화과 직계 선배이시기도 하고요. 또 저희가 연극이나 연기를 통해서 또 선배이시기도 하고 그래서 친형제, 친자매같이 지내고 있어요.
그럼
<laughs>
우리 곽정희는 옛날에 국방부 영화가 있었잖아요.
네.
국방부 영화도 같이 많이 하고 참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굳이 살아온 우리 산 증인들입니다.
맞아요. <laughs>
정말 지금처럼 금방 탤런트가 되고 금방 배우가 된 게 아니라 고생하고 또 고생하고 연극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살아온 세월이 아주 아름답습니다. 예, 예.
야생초같이 살았죠.
예, 야생초지 뭐.
야생초. 어.
많이 했었고 지금도 이렇게 이쁘고 착한 우리 후배 앞으로 우리 화이팅하자.
<laughs> 네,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저희는 이제 나이가 80이 넘든 90이 넘든 간에, 네, 연기자로서, 네, 저희가 끝까지, 네.
100살이 되든 우린 여전히 강건한 거야, 우리는. 영원히 잘하자고. 화이팅!
<laughs>